어느 순간엔가 처음에는 당뇨가 크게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지만 어느 순간에는 갑자기 몸에 다른 변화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한 변화들로 아, 이게 예전에 당뇨로 진단받아서 이런 게 나오는 건 아닐까 하는 이런 두려움으로 병원을 찾게 되면 이미 당뇨 합병증이 많이 진행된 경우들이 관찰되는 환자분들이 예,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런 증상들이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 한번 음, 어, 관찰을 해보고 저희가 어, 체크를 해보는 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음, 이제 열세 가지 증상들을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이거는 이제 이천구 년에 어, 소섬유신경병증이라고 해가지고요. 당뇨병성 신경병증의 에, 유사한 패턴으로 지금, 음, 주목받고 있는 질병인데요. 이러한